네, 안녕하세요. 저력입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원래 집에서 편집이 한 두 편 정도 밀려 있거든요. 어제부터 원래 편집을 좀 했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시잖아요. 직장 다니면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편집도 제대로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계획이 하루 종일 편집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하, 우리 종발이 형이 지금 낚시를 와 있는데 고기가 잘 나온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노 들어왔을 때 물 저어야죠. 예? 아닌가? 어, 물, 물, 어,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죠. 그래서 부랴부랴 출조를 나왔습니다. 빨리 가서 대편성하고 한 여섯 시간만 집중해서 붕어 얼굴 보여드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괜찮은데? 바람 터졌어. 엉뚱한 데로 날아가고. 이야, 요거 안 나왔으면 서운할 뻔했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아니, 낚시 잘하시네.
응? 이제 알았어요? 형님, 요거 안 나왔으면 서운할 뻔했어. 그지? 어? 아니, 어째 마이크가 참나 어이가 없네. 야, 마이크가, 아, 마이크가 다 속을 씩이네. 와, 나 진짜 돌겠다. 자, 멋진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얘 안 나왔으면은 진짜 나 서운할 뻔했다. 와, 여러분들 화면에 보셨잖아요. 자고 일어나서 자동빵 두 수 건져내고 조금 아쉬워서 한 수만 더 잡고 가자 해가지고 카메라를 돌리고 계속 촬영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거의 월척급 되는 붕어가 한 세 마리 정도가 더 나왔거든요. 근데 마이크가 꺼진지도 모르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나중에 확인하고 목소리가 안 나온 거 알고 나서 진짜 망연자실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오기로 버텨서 한 마리 더 끄집어냈습니다. 이번에는 녹, 녹음 잘 됐을 거야, 그지? 자, 보세요. 깔끔한 아홉 치급 붕어입니다. 월척에서 살짝 빠지겠다. 그쵸, 형님? 살짝 빠지, 몇 센치 빠질 것 같아?
영 점 이 밀리미터.
에? 살짝 빠지죠, 이 정도면.
영 점 이.
예. 아주 좋은 붕어가 나왔어요. 이쁘다. 주둥아리도 이쁘고, 어우, 잡아라, 봐봐. 한 마리만 더 잡을까?
나와.
그지?
또 나와요.
그지? 계속 나올 것 같아. 요거 방생하고 한 마리만 더 만나보고 갈게요. <laughs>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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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
아. 어우, 얘는 사이즈 좀 된다. 우와, 오, 얘는, 어, 튼실하다. 이야, <laughs> 이 새끼 봐라, 이거. 귀엽게 생겼네. 여러분, 등허리 한번 보세요. 등허리 봐봐. 쟁반붕어. 어? 쟁반붕어. 등허리가 볼록 튀어나왔어. 어, 되게 귀엽네. 상체만 보면은 허리급 이상 될 것 같은데 꼬리가 짧아. 봐봐. 어? 상체는 그냥 쟁반붕어처럼 둥그런데 꼬리가 짧아. 꼬리가. 꼬리만 조금 길었으면 얘는 허리급 됐겠다. 어, 체고가 보세요. 와, 체고가 어마어마한데? 쟁반붕어, 쟁반붕어. 응. 자, 이쁘죠? 쟁반붕어? 어, 등이 굽었어, 요렇게. 귀엽다. 어, 등이 굽은 거마저 귀여운 멋진 우리의 토종붕어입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아, 들어가. 원래 날씨가 흐리면은 오전장이 별로 안 좋은데 어제 같은 경우 대낮에 영상 이십팔 도까지 올라갔잖아요. 엄청 뜨거웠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늘 아침에 비가 좀 솔솔 내리니까 조황이 좋은 것 같은데? 에? 어때요? 아님 말고. 어? 어, 한, 한수 하셨다. 아니, 벌써? 자, 현재 시간이 저녁 일곱 시 반입니다. 이제 막 대편성 마쳤습니다. 오늘은 딱 간단하게 다섯 대. 다섯 대 가지고 낚시, 아, 집중해서 낚시할 거예요. 지금 좌측에서 입질이 계속 오는데, 잠시만. 요거 좀 보고 멘트 계속 할게요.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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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더 올려, 더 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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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올려. 왔어!
와서, 와서, 와서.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바로 월척이라는 것입니다. 어때요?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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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인사는 제대로 하고 가야지, 이 자식아. 아, 아, 찌올림은 기가 막혔다. 그죠, 형님? 봤어? 와, 난리 났다, 얘. 풀숲에 떨어져서 애가 난리가 났어. 와, 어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입질 시작입니다. 방생하고 집중해서 이거보다 훨씬 큰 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들어가. 어때요? 오!
사이즈 돼.
오! <laughs> 자동빵 어때요? 어? 와, 야, 두 대 딱 쳐놓고 잤는데. <laughs> 새벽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으아! 잠깐, 잠깐, 잠깐. 알았어, 미안하다. 금방 놔줄게. 새벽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차로 피신하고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제가 자기 전에 낚싯대 두 대 펴놨었거든요. 엉킬까봐. 어, 피난다. 야, 빨리 놔줘야 되겠다. 어, 아침 자동빵입니다. 요쪽 것도 자동빵, 요쪽 것도, 요쪽 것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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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동빵, 자동빵, 자동빵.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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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야. <laughs> 어때, 형님? 두 대 펴놓고, 두 대 펴놓고 잤는데 두 마리 어때요? 어, 백 퍼센트 자동빵 어때요?
최고야.
어. 아, 얘는 월척이야. 어. 아, 얘는 월척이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야, 인사는 하고 가야지, 이 새끼야. <laughs> 야, 야, 깔끔하고 이쁜 토종붕어입니다. 월척처럼 보여? 아니, 아니, 화면상에.
월척 되는데? 오우, 충분해.
자, 자, 턱걸이급 붕어. 어때요? 야, 대박인데? <laughs> 진짜 자기 전에 두 대 펴놓고 잤거든요? 근데 두 대 다 고기가 걸려 있었어요. 어때요? 어때요? 요게 전문 용어로 무열입성. 어때요? 실컷 잘 거 잘 자고. 수확. 아침에 일어나서 수확. 아, 좋다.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짬낙한다 그래가지고서는 파라솔도 안 피고 하는 건데 비가 오면은 어떻게 하라는겨. 일단은 카메라를 보호해야 되니까. 아, 진짜 조졌네. 마이크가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 에, 진짜. 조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해보자 해갖고 지금 세 마리를 낚았는데, 와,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 환장하겠네 이거. 어허, 이거 어떡한디야. 형님, 세 마리 잡은 거 있잖아. 마이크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 어? 챔질하는 거랑 고기 들고 있는 것만 하이라이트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얘보다 내가 찍은 게 더 낫지.
그러니까. 와, 나 미치겠다. 마이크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 야, 이거 열두 시까지 해가지고 <laughs> 한두 마리 더 잡아야 되겠는데, 이거? 입질 없죠, 이제? 입질 없지? 소강 상태요. 그러니까. 자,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어제 계획에 없던 갑작스러운 짬낚을 와서 밤낚시를 좀 진행을 하다가 철수할 계획이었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 오게 됐어요. 두 수만 더 낚으면 오늘 딱 준척 월척급으로 열 수를 채우는 건데 아쉽게 두 마리가 모질라서 여덟 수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뭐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자동빵 두 수, 그리고 세 수 같은 경우는 녹음이, 보이스 녹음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뭐 영상을 날리게 생겼는데 그건 제가 하이라이트로 잘 만들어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두 수가 더 나와서 아쉬운 마음을 좀 달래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계획에 없던 짬낚 정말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실컷 손맛도 보고 찌맛도 보고, 아쉬운 거는 장비를 좀 제대로 갖추고 와서 촬영을 해서 멋진 찌올림도 좀 여러분들께 선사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곳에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감을 하고 나서도 아쉬워서 또 찌, 찌를 쳐다보게 되는데, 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인가? 아, 미련 없이 접자. 미련 없이 접고, 여기 이제 청주에서 활동하시는 조사님들이 낚시를 많이 오시는데 평소에도 청소를 열심히 하신다 그래요. 좀 주변 환경이 깨끗합니다. 그래도 혹시 빠진 거 있는지 제가 체크해서 주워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아놀드 빠마입니다.
괴산에서 봤던 아놀드 파마님? <laughs> 형님 총 몇 수 했어요, 이틀 동안?
한 삼십 이상 했죠.
삼십 수? 와, 대박 사건. 아놀드 파마님이 삼십 수 할 정도면 내가 이틀 하면은 한 오십 수?
그럴 수도 있.
<laughs> 수고하셨어요, 형님. 네. 여기 하루 더 하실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저기 뒷정리 좀 깨끗이 좀 해주세요.
아, 걱정하지 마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